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 절로 십일 절까지입니다. 같이 보십니다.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다같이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십일 절까지를 쭉 이렇게 말씀을 읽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죠? 하나님과 원수된 사이였어요. 우리가 원래는. 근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리가 되셨잖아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예수님은 뭐가 되셨다고요? 소망의 다리가 되셨잖아요. 믿음과 사랑 연결 사이에 다리가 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소망의 첫 다리를 우리가 디디는 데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 지난주까지 했습니까? 덕이 있어야 된다고 지난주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소망이 되신 예수님 인격이 우리에게서 직접 나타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신덕도 있고 인덕도 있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신덕, 신덕 그럼 뭔지 알죠? 인덕 그래도 뭔지 알죠? 하나님과 사람 무슨 형통이 있나요? 신덕, 인덕 다 이루어진 무슨 형통? 지난주에 했는데 만사가 형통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옆 사람을 보세요. 기쁘면 웃어지고 웃으면 얼굴이 빛난다 라고 말해보세요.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한다 라고 말해보세요.
기쁘십니까? 라고 말해보세요. 예, 기쁩니다. 오늘 여러분 심령이 천국이 되시고요. 얼굴은 바짝바짝바짝 빛나시고요. 여러분들 삶의 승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 교인이지 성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교인하고 성도는 달라요. 행복한 교회 나 성도입니다. 교인인지 성도인지 분명히 해야 돼요. 성도는 성령 세례 받고요. 주님의 사람이 되어야 성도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도 성도가 얼마나 많이 나타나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죠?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십니까? 아멘. 승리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죠? 어떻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대답 먼저 해보세요. 내가 일사이공, 내가 내가 너희 안에, 또 너희가 내 안에. 일사이공은요 항상 해야 돼요. 항상 숨 쉬듯이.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게요 항상 되어져야 돼요. 아, 그렇게만 되면 돼요. 그분 안에 들어가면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냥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분 뜻 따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승리예요. 근데 그게 얼마나 그렇게 어려운지 몰라. 너무 어려워. 그게 그렇게. 그래서 생명을 얻고 그 생명이 바짝바짝바짝 풍성하고 팔월 한가위 보름달 비교가 안 될 만큼 그냥 풍성해가지고, 그렇게 위해서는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로 올라가요? 장산에? 장산에 올라가면 될까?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 어디로 올라가 제자들하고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어디에 올라가셨더니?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높은 산에 올라가야 돼요. 높은 산에 올라가지 않고 그냥 내가 뭔가 깨달은 것 같아. 높은 산에 안 올라가고 그게 안 된다니까요. 항상 성경 보세요. 다 모세고 누구 다 높은 산에 올라가요. 높은 산에. 아래에 있는 제자들은 귀신하고 싸우는 것밖에 없어요. 한 번도 쫓지도 못해요. 그냥 아래에 있는 제자들은. 맞죠? 그래서 성산에 올라가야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을 받아가지고 내려와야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와, 그렇다니까요. 다윗도 시온산에 올라갔고 엘리야도 갈멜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니까 불이 내렸어요.
여러분, 높은 산에 올라가야 돼요. 아, 목사님 또 장산엔 왜 올라가라고 그러시나? 더운데. 평지에 있으면 똑같아요, 여러분. 평지에 있으면 똑같다고요. 이게 오늘의 포인트예요. 산에 올라가 보름달 보라는 거 아닙니다. 높은 곳에다 대화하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산기도하라는 거 아니에요. 높은 곳에 계신 그분에게 기도하라는 거지. 행복한 교회의 기도의 불이 지금 풀어지고 있습니다. 그 대열에 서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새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가지고 승리하라는 메시지예요. 누가 승리하는 건데요? 우리 다 해야죠. 어떻게 승리하는데요? 승리한 베드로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려볼게요. 시몬이 이제 게네사렛 바다에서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습니다. 어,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아, 허탕이야, 허탕이야. 마음이 너무너무 허전하고 수고의 대가를 얻지 못해서 실망하고, 어, 또 허탕이네. 또 실망하고, 어, 아무것도 없네. 안타까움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이야, 차타 한 번 더 던져보자. 그물 또 던져봐도 혹시나 혹시나 끌어올려봐도 한 마리도 없네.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좋을 때 역사하실까요? 내가 안 좋을 때 역사하실까요? 이거 비밀이요? 여러분 한 번이라도 겪은 분이 계실 텐데요. 내가 좋을 때는 역사하지 않으셔요. 그럼 어느 때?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에 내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려고 하신대. 하나님은 내가 연약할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내가 연약할 때, 내가 아주 보잘것없고 힘없고 내가 이럴 때 어떤 기쁜 일 딱 주시잖아요. 내가 아, 난 됐어 이럴 때 안 주시잖아요. 내가 너무너무 허전하고 내가 너무 고통스럽고 내가 내가 마음속으로 내가 쫄이고 괴로울 때 이때 찾아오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래서 고통도 괴로움도 이거 다 겪으면서 있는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뭐라 그러시죠? 시몬아, 시몬아, 배 좀 빌려줘. 배 좀 빌려줘. 가뜩이나 고통 속에 있는데 괴로움 속에 있는데 누가 가장 귀한 거 빌려달라고 그러면 화나잖아요. 그죠? 아니 안 그래도 재수 없는데 빌려달라고 계시면 아니 불난 집에 부채질하슈? 이러고 싶잖아요 지금. 이게 인간의 본성이요 반응 아닙니까? 그런데 또 우리 성경에서 보는 열왕기상 십칠 장에 뭐예요? 그릿 시내가에 까마귀가 가다 주는 음식을 먹고 지내는 그 엘리야 선지자 있잖아요.
시돈 지방으로 가는데 사르밧 혼자 사는 여인이 한 끼 남은 밀가루 그걸로 떡 해먹고 죽겠다는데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사람이면 그럴 수 없거든요. 이것을 자식과 더불어 먹고 나 죽겠습니다. 이래. 지금 죽을 판인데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해서 떡 한 개 만들어서 먼저 달라 그래요. 아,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가장 고통스러울 때 하신다면, 내가 가장 괴로울 때 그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고난이 오면 기회입니다. 다 같이 고난이 오면 기회다. 그때 내 진심을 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까지 절망하고요, 고통받고요, 괴로움 속에서 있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나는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어? 나 고통스러워. 너무 날 누르는 사람이 있어. 나는 일이 잘 안 풀려. 이래서 고통스러우면 이제 승리해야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이제 내 심령 상태를 보시기 위해서 찾아오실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통 속에 있을 때 누가 찾아오는지 모르잖아요. 엘리야 선지자에게 그 여인이 빵을 만들어줬을 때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축복이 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시간에 엄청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내려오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적은 뭐냐? 기대하는 사람의 것이다. 기적은 기대하는 사람의 것이다. 절망에서 떠나는 사람 건 아니에요. 가장 절망 속에 있을 때 찾아와가지고 배를 빌려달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시몬의 전재산이 뭡니까? 배요, 배. 여러분 전재산은 뭐예요? 제가 볼 때 자기 자신이 전재산 아닙니까? 우리 자신이 전재산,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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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 몸 하나야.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 속에 있을 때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이 뭐라고요? 너 좀 빌리자. <laughs> 지금 너 좀 빌려줘 그러면은 어떻게 하실까를 잠깐 생각해 보세요. 너 네 몸 하나라는데 네 몸 하나 좀 빌려줘. 아니 내가 가장 귀한 거 그 금덩어리가 있는데 그거 좀 빌려줘. 어떻게 하실까요, 여러분? 내 자신을 정말 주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께 빌려드릴 수 있어요? 베드로가 배 빌려드린 것처럼 빌려드리기 바랍니다. 내가 인간 배가 돼가지고 주님 마음으로 기도해봐요. 그러면 깨닫게 됩니다. 어차피 이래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 세월은 착각착각착각 갑니다. 지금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그냥 지나갈 뿐이에요. 그냥 예수님 타시고 복음 전하는 배가 되면 좋겠다. 어차피 이래저래 한 세상 사는데 내가 복음 전하는 배 되고 싶다. 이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떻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시몬 베드로는 자기 배를 놔두고요, 예수님을 쫓아가면서도 불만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죠? 자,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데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싹싹 싹싹 그물 씻고 있어요. 이제 오늘 고기잡이 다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한 배에 올라가가지고 시몬의 배를 조금 띄워라. 그리고 무리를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깊은 데로 가서, 참 깊은 데로 가서, 깊은 데로 가서. 근데 그 말씀을 마치시고 어떻게 되느냐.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거든요. 배를 빌려준 후에 예수님은 시몬아, 배를 육지에서 조금 띄워. 육지에서 조금 배 이렇게 띄우라는 얘기예요. 간격을 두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보통 사람 같으면은 배 빌려준 것도 고마운데 띄우라고 이제 뭐 이렇게 할 텐데 지금 시몬은 그러지 않았단 말이에요. 배를 조금만 떨어지게 해달라. 그냥 육지에서도 순종, 배에서도 순종이에요. 이미 빌려줄 바에야 그분을 백 퍼센트로 만족하게 봉사하자 그거예요. 그죠? 섬기는 자세 가서면 끝까지 섬기는 자세로 가자 이겁니다. 이게 시몬 베드로의 마음가짐이거든요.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해 봅시다. 주를 위해 삽니다. 저는 주님의 거예요. 이렇게 기도할 때는 고백하지만 불평하고요, 불만하고요, 괴로워하고요, 안타까워하고요, 이렇게 사는 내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저 막연하게 언제 한번 내가 일어설까? 그냥 돈이 어떻게 하면 내가 한 다발이 그냥 하늘에서 쏟아질까? 이런 생각 안 하나요? 하여튼 돈만 한 바닥이 쏟아지면은 나는 그냥 성공인데 이런 생각 안 하나요? 떼돈이 그냥 어떻게 확 그냥 내한테 오면은 난 그냥 성공인데, 승리라는 거죠 그게. 그거 과연 맞습니까? 망하는 수가 더 많을 거래요. 어떻게 그럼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여러분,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것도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을 따라가 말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졌더니 엄청난 고기가 잡혔는데 요걸 생각해야 돼. 요 말씀을 생각해야 돼. 아, 그게 무슨 말일까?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이 말씀에 순종했단 말이에요. 예수는 고기잡이에 관한 지식이나 경험이 없어요. 목수니까. 고기 잡는데 가장 좋은 시간은 밤이에요. 지금은 태양이 반짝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아침입니다. 잡힐 리가 없어요. 그물을 내리는 데는 적당한 깊이가 있는 데가 고기가 잘 잡혀요. 근데 예수님은 깊은 데로 가라고 하십니다. 그죠?
근데 시몬은 뭐라 그래? 고기를 잡기 위해서 지난밤을 꼴딱 새웠어요. 너무너무 지쳤어요. 근데 깨끗하게 그물까지 다 씻었어요. 다시 그물 씻은 그물 또 내리고 싶지 않아요. 근데 간밤에 헛수고를 했는데 또 하라고요? 그렇지만 이런 불합리한 거를 다 알고 있는 시몬 베드로 어떻게 합니까? 전문 어부답지 않게 예수님의 가당찮은 명령을 조목조목 지적해가지고 반박할 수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말씀을 의지하여 그 명령에 순종합니다. 우리가 배울 건 이런 거예요, 이거. 그래서 시몬은 어부로서의 경험, 또 지식, 경력, 예수님 앞에서 바람 속에 그냥 먼지 같은 그런 하찮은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그 경험들이. 그 지식들이 아무것도 아니라고요, 예수님 앞에서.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경험, 지식 이런 게 한 끼니의 양식을 해결해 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죄와 구원의 문제는 결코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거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맞습니다. 사실 복잡한 삶의 어떤 정황들을 몸으로 땅땅 부딪혀가면서 그냥 우리가 얻은 경험들이 현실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주 그냥 너무나도 중요한 노하우인 것만은 분명해요. 그렇지만 때로는 이런 경험들이 스스로 내가 겪은 거, 부딪혀본 거, 스스로 설정한 원리, 어떤 기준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가 알고 있는 거라. 내가 알고 있는 거라 그것만큼은 내가 아니까. 내가 아는 대로 하지. 여러분, 내가 아는 대로 하는 게 문제라니까요. 근데 본인은 깨닫지 못한다니까요. 동에서 서로까지 보란 말을 저는 잘해요. 시작한 그 단계에서 끝까지 보라는 거예요. 통찰력이라고 그래요. 지혜라고 그래요. 뒤에 가서 맞아야 돼요. 성도들의 삶이 어떤 거냐. 단순한 어떤 자연법칙이다, 뭐 합리적인 상식선에서 하는 일이다, 이렇게 해서 전개되는 거가 아니고 나 자신을 포기하고, 아, 나는 놨어. 주님이 하실 거야. 이렇게 완전히 내가 포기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그냥 그 연약할 때 그냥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쫙 나타나게 하는 아주 역설적인 이런 이적이 일어나는 차원을 강력하게 하나님 요구하게 만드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베드로같이 하나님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은 끝없이 자기를 비워야 돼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끝없이 자기를 비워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 잘 된다더라. 내가 교회 나가면 잘 된다더라. 내가 치유받고 잘 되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이런 생각으로 예수 믿는 사람 우리 교회에 별로 없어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내가 부름받은 자야. 나는 끝없이 내가 비워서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가지고 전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게끔 이렇게 될 거야 하면서 순종하는 신앙의 훈련을 원하시잖아요, 여러분. 원하시고 저도 여지껏 그렇게 인도했고요. 이끌고 왔고요. 그래서 인간의 어떤 실패, 그건 하나님의 기회예요. 인간의 실패가 있다. 아, 나 실패했어. 그럼 하나님의 기회라고요. 내가 연약할 때 하나님은 그때 일하신다 말입니다. 그 말이. 그래서 불만 없고 내가 자기 자신을 드려버릴 때 어느 한순간에 자기 배에도 고기가 한가득 차고 자기와 함께 고기잡이 하던 배에도 고기가 가득 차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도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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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고 또 여러분의 옆에 앉아 계신 분도 충만 충만 좋은 일이 막 일어난다면 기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가득하고 친구도 가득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축복이 바로 예수님의 축복이에요. 그분은 풍성하신 분이에요. 조금만 조금만 나눠서 줄게 이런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배가 고기로 꽉 채워졌는데 사람들한테 이, 여러분이시여, 이 고기 잡은 거 이거 보러 오시오. 여러분, 이런 일이 여기서 일어났습니다. 이 고기가 넘치게 많이 잡혔습니다. 보러 오시오. 이렇게 합니까 어디? 안 그래요. 우리는 어때요? 조금만 잘 되면 아, 내가 이렇게 성공했어. 내가 이렇게 돈을 벌었어. 이러면서 말이죠. 막 자랑하잖아요. 이게 달라요. 이렇게 자랑하다가 거기 자랑이 꽉 채워질 때 그때 어떻게 됩니까 또? 근데 베드로의 태도는 전혀 달라요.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겸손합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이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무릎을 딱 꿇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 자세가 바로 겸손의 자세요. 축복받을 만한 자세라는 거예요. 겸손은 완전 당연한 거예요. 미덕이에요. 주님이 그런 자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자세지요. 잘 되면 잘 될수록 고개가 이렇게 무거워져요. 그래서 아래를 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잘 되면 고개가 뒤로 제껴지지, 어깨가 뒤로 제껴지고. 근데 겸손한 사람은 반대예요. 이렇게 자중하면서 고개를 땅으로 숙입니다. 어디 가면은 제일 높은 상석으로 모셔지고 존경의 대상이 되고 싶어 합니다. 사람은. 그죠? 나와 세상만 어여티 나타나는 거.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지 몰라요. 여러분, 땅에서 아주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 정말 겸손해가지고 주님 보좌에 오셨대요. 그리고 어떤 옆에 또 한 분이 왔는데 보니까 거진데 땅에서 복음 전하고 전하다가 꼭 한 사람 예수 믿게 만들었대요. 누가 이 두 사람 중에서 하나님 보좌 가까이에 있을까? 한번 생각해봐요. 목사님일 것 같죠? 아니야, 거지야, 거지. 왜요? 거지에게 달란트를 몇 개 줬느냐 하면 세 달란트를 주셨대요. 근데 그 세 달란트를 다 이용해서 마약 중독자 한 사람을 구원했고, 마지막에 자기 있는 거 남한테 다 주고 추운 겨울날 박스 속에서 잠자다가 얼어 죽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는 나 때문에 죽었어. 순교한 거야. 그래서 그는 보좌 가까이 왔느니라 그러셨대요. 목사님한테 그걸 얼마를 주셨냐? 백 달란트를 줬대요. 그래서 목사님은 칠십오 퍼센트 달란트를 사용한 것밖에 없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몇 프로 이용했느냐? 그거에 따라서 하나님 보좌 가까이 간다라고 누가 간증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십 달란트면 죽을 때까지 하더라도 열 명밖에 없어. 칠십 달란트면 칠십 명의 숫자 가질 수 있어. 주신 달란트는 마음껏 사용하고 또 마음껏 활용하고 잘했다 칭찬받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이게 승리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이 축복 속에 있게 하옵소서. 여러분, 처음부터 능력, 우리 교회 능력이 나타났어요. 죽은 자가 살아났어요. 정말 죽을 자가 살아났어요. 이 자리에도 계셔요. 그런 분들이 이제 은혜 받고 이제 교회가 이루어졌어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러셔가지고 또 말씀, 말씀 깊게 들어갔어요. 근데 또 때가 되니까 말씀과 능력, 성령의 역사 이렇게 또 일하시잖아요. 정확하잖아요. 바울처럼 능력과 성령, 성령과 능력이 역사하는 거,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걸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바울이 말하고 전도하는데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안 한단 말이에요. 다만 성령의 나타나.
능력으로 나타나. 지금 그 얘기예요. 오 절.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이 말씀을 듣고 엄청나게 은혜를 받고, 아, 그렇구나. 지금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픈 것도 치료되고 또 막혔던 사업줄도 열리고 이러면서 그 자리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본단 말이에요. 우리는 수시로 보면서 오늘 본문을 보는데 오 장 팔 절에 뭐예요? 베드로가 잡힌 고기를 보고 예수님 앞에 그냥 딱 무릎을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나를 충만 충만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베드로는 너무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과 같은 속에 주님 어떻게 오십니까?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 무릎을 완전히 꿇었을 때 주님은 떠나지 아니하시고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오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몬 베드로의 단순한 그 성품, 그 심령 상태가 주님으로부터 사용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됐다 이 말이에요. 아멘. 어떻게 승리하는 삶을 우리는 살 수 있을까? 우리도 이와 같이 사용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돼. 이제 이 말씀이 다음 주에도 구체적으로 선포됩니다. 그래서 내 성품을 보고 내 모습을 여러분 보게 될 겁니다. 내 자신이 왜 막히고 내 자신이 왜 여기서 안 되는지 이걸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듣고 은혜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